안녕하세요. 오방기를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아유, 쥐띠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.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아유, 소띠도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아니, 이렇게 나오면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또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 들고 그죠? 다 이렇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많이 안 좋은 수전이니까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 또 실물수 잊어버리는 거 또 문단속 잘 하시고요. 또 사람 많은 데는 가지 마세요. 유행병 걸릴 수 있어요. 삼재 풀어내세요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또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 되니까 잘 받으시고요. 용띠분들은 잘 풀리셔야 될 텐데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는 좀 많이 무척 안 좋으니까 어쨌든 인간 구설 조심하시고 입설 구설 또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건강 유의하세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안 좋은 수전이고 또 이렇게 사람 많은 데 가시지 말고 유행병도 또 얻을 수 있고 또 여기저기가 또 몸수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는 음식 꼭 끓여 드세요. 조심하세요. 유행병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도 조상님이 도와준 날 나쁘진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몸수가 아프든지 어디가 아프도 아픈 수가 보이니까 조심하시고 자꾸 숨이 차고 좀 건강적으로 좀 안 좋은 수가 보이니까 조심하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에 나쁘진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진 않아요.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 드니까 잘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, 돼지띠, 토끼띠, 양띠가 삼재가 들어와요. 삼재가 들어오니까 이천이십오 년, 육 년, 칠 년, 삼 년을 에, 간다고 그래서 삼재고 세 가지 재앙이 온다고 해서 삼재거든요. 그러니까는 근데 돼지띠는 좀 악삼재로 들어오기 때문에 좀 꼭 풀어내셔야지만이 괜찮은 수전이고, 풀어야 되지 않냐고들 문의를 하시는데, 동짓날이나 입춘날 해가 바뀌는 음, 날 기준으로 해서 풀어야지 됩니다. 그래야지 내년 삼재풀이 하시고 싶으신 양반들은 어, 꼭 신청을 하시고요. 그래야 접수를 하고 또 준비를 해서 풀어드리니까 동짓날 풀고 입춘날 풀고 양일로 풀어 나갑니다. 그러니까 꼭 신청을 미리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허, 허수아비고 뭐고 준비를 해서 하니까 꼭 신청을 필요하신 분은 꼭 신청해 주세요. 또 일 년 열두 달 홍수마기를 합니다. 홍수마기도 일 년 열두 달하고 가족이 다 하는 거예요. 그거는요. 같이 하는 거니까 편안하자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문의를 해주세요.
홍수마귀가 뭐예요?
일 년 열두 달 다달이 들어오는 액운을 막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열두 달이라고 합니다. 윤달 들어오면 열석 달이고요. 그래서 다달이 나쁜 것을 막고 간다 해서 일 년 열두 달 홍수막이에요. 그렇게 해서 어느 집이든 간에 다 그걸 막고 가야 편안합니다. 많이들 신청을 하세요.